아, 지금 땀을 너무 흘려서 힘이 하나도 없어요. 내 수분 돌려내.
다 돌려내.
사람이 엄청 많어. 사람 많아서 사십 분 웨이팅해서 오만 원짜리 망고 빙수를. 이거는 뭐야? 이게 우유고, 이게 애플 망고, 그 다음에 팥. 이거는 망고 아이스크림인가? 샤벳?
아, 샤벳 같은 거.
어, 이런 건 것 같아. 오. 음. 진짜 달다. 달고 맛있네. 음. 당연히 오만 원짜리니까 맛없으면 안 되겠지?
그러지.
오만 원에 특별함은 없어. 그치? 근데 여기서 햄버거나 샌드위치가 <coughs> 한 사만 원, 오만 원 하잖아. 그러면 이 빙수는 비싼 편이 맞아. 그치? 호텔에서 판다고 해도 비싼 편이 맞아. 여기 봐봐. 이렇게 망고가 조금 얼어있다, 중간에. 팥 섞어볼까?
근데 이거 내가 팥을 지금 먹었잖아.
응.
근데 웬만하면 마지막에 먹는 게
왜?
그 입맛은 상쾌함이 다 없어져.
팥은 그냥 맛있는 팥이네.
어.
팥이 부드럽고 맛있다. 나 여기 팥이 맛있어.
싸가지가.
응?
싸가지가.
음. 그거를 쫙 넣어서 먹어. 음. 약간 그거 같다. 비빔밥. 계란 풀어가지고.
계란, 계란 간장밥.
빙수 하나를 시키면 커피나 티 두 잔 플러스해서 만 칠천 원에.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가 만 구천 원인가 이렇거든요. 빙수 양이 좀 있으니까 한 세 명 와서 먹어도 되겠다.
춥다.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약간 비싼 빙수 이런 거는 되게 특별할 거라고 생각하잖아.
어.
맛도 특별하고 뭐 데코레이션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좀 특별하고. 근데 별로 특별한 건 없어. 근데 사람들은 이런, 이런 걸 궁금할 수 있어. 혹시라도 맛없거나 뭐 싱싱하지 않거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의심할 수는 있는데 그런 건 없어요. 음. 각도가 이러니까 내가 머리가 엄청 커 보이고 막 여기가 엄청 얇아 보이네. 아우, 망고를 계속 먹다 보니까 좀 약간 느끼하다.
<laughs> 신기하다.
팥을, 팥을 섞어야 돼. 여기 애플 망고 빙수뿐만 아니라 블루베리, 블루베리 빙수도 있어요. 사만 팔천 원. 블루베리 빙수는 어떻게 나올지 갑자기 급 궁금하다. 근데 똑같을걸?
어.
응. 똑같은데 그냥 망고가 블루베리로 나오겠지, 맞지?
음.
설빙이 맛있어? 이게 맛있어?
당연히 이게 맛있지.
아, 진짜로?
그러니까 이거는 깔끔한 맛. 그 재료의 최상급 재료로 먹는 그 맛.
나는 그냥 세팅? 감성? 고급스러운 느낌? 그리고 고급스러운 장소? 뭐 이런 것들이 좀 특별함을 솔직히 준다고 생각하지, 맛, 맛으로는 설빙이 더 특별한 것 같아. 근데 이 애플망고는 되게 신선하고 좋다, 진짜.
그러니까.
음, 그냥 오빠가 좋아할 맛이네. 나는 싫어할 맛.
그린 티?
음. 설탕을 입에 머금고 마셔야 돼. 그래야지 안 떨구니까.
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어.
어. 우리 아까 발렛 부르는데 뭐 바쁘시면 이거 테이크아웃 해드릴까요? 막 이랬잖아. 그러면 이거 집에 가면서 기분 나빴을 거 아니야, 이거. <laughs> 테이크아웃 했으면. <laughs> 슬슬 일어나자.
맞아?
미스터 션샤인 봐야 되니까. 이렇게 망고 빙수 세트로 해서 부가세 포함 칠만 천 원. 칠만 천 원짜리 시간이었습니다. 계산하시고요. 음, 잘 먹었습니다.
아, 예.
예. 근데 어차피 이거 제 카드잖아요.
아, 아, 이거 왜 또.
<laughs>
그래서 이렇게.
아, 어, 아니, 제 카드로 계산하면서 막 생색 막 내고 계시니까 좀 약간 불편해가지고요.
아,
예.
원래 또
어. 아, 계산하겠습니다. 이랬으면 내가 얘기 안 했을 건데. 음. 그리고 여기 뭐였지? 발렛은 얼마지?
이만 오천 원.
여기 발렛은 이만 오천 원이고, 혹시라도 여기 와서 애플 빙수를 먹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면 여기 밑에 주차를 하고 걸어서 올라오시는 게 더 절약인 거죠. 어. 발렛을 하면 이만 오천 원이니까 어, 빙수를 위해 십만 원을 쓰게 되는 거예요. <laughs> 음. 저희는 집으로 갈게요. 안녕.